울산과 부산을 연결하는 동해남부선 복선 전철은 오는 구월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통 시점을 맞추기 위해 현장에서 노동자 안전은 뒷전이라며 노조가 파업에 나섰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사다리 위 좁은 발판에서 위태롭게 일하는가 하면 임의로 제작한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다 중심을 잃기도 합니다. 울산과 부산을 연결하는 동해남부선 복선전철 건설 현장입니다. A형 사다리와 지네발 사다리인데 위험성이 높아 지난해 십일월 사용이 금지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월까지도 현장에서 사용됐다고 노조는 주장합니다. 발주처인 국가철도공단은 바뀐 규정에 따라 안전장비로 대체해왔으며 현재는 교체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뭐 지침 내려가고 바로 즉시 적용이 안 된 현장도 일부 있었던 것 같아요. 미팅하고 해가지고 그런 내용들은 이제 다 해결이 됐어요. 작업은 다 지금 작업대차로 바꿔서 사용, 작업을 하고 있고요.
노조는 공단 측이 공사기간을 맞추기 위해 업체를 압박하면서 안전관리가 소홀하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공단에서 지침 내린 거를 전혀 이행되지 않고 있어서 내려와서 봤더니 뭐 수직바, 수평바 이중 안전장치 하게끔 하는 장치들 전혀 이행이 안 되고.
해당 공사는 관련법상 하도급을 줄 수 없지만 노조는 원청이 하도급을 줬다고 주장한 반면 공단 측은 불법 하도급을 준 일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노사는 임단협을 앞두고 갈등의 골이 커지고 있으며 울산 전철 노선 작업 현장 노동자 칠십여 명 중 오십 명이 파업에 들어가면서 구월로 예정됐던 해당 전철 노선의 개통은 불투명해졌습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